대한민국 교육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 영성 시대를 맞이해서 영성교육 토크쇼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와 함께 이 영성의 시대가 이렇게 도래한다고 하는데, 이러한 시대에 우리 교육은 어떻게 변해야 하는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 자학깨기 저자이신 이명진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학깨기 저자 이명진입니다.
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에이아이 시대가 옵니다. 뭐 에이아이가 중심이 되는 사회고, 그것을 이어서 영성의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영성은 굉장히 신성을 얘기하는데 신령한 힘, 에너지 이런 것들이에요.
네.
아, 이런 시대가 오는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 교육은 어떻게 변해야 될까? 또 지금 현재의 교육은 어떤 교육을 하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해 주시죠.
네. 네. 지금 저희는 항상 원한다는 거는 결핍이라고도 얘기해 볼 수 있는데요. 결핍하기 때문에 원한다. 그렇다면 영성의 시대를 원하는 건 그 영성에 대한 결핍이다.
음.
이렇게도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중요하네요.
네, 저희가 예전에, 예전에 부모님들은 너무 몸이 고달프게 고생하시면서 자녀들을 키웠었기 때문에 자녀들만큼은 좀 몸이 덜 고생하고 살았으면 좋겠다.
음. 음. 네.
좀 풍요롭게 배 골치 않고 살았으면 좋겠다.
음. 음.
화이트 칼라가 됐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좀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음.
이렇게 해서 공부를 시켰다.
음.
<laughs> 풍요로움을 위한 공부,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공부. 그런데 이제 그런 공부를 하다 보니 또 저희가 뭔가 결핍이 온 거죠.
네.
근데 그 결핍이 뭐 어쩌면 그런 풍요로움과는 다른 결핍 때문에 이제 또 앞으로는 영성의 시대가 또 오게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중요한 말씀인 것 같으네요. 그러니까 결핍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교육이, 어, 지식 중심으로 해왔단 말이죠. 그래서 회사에 잘 들어가면 <laughs> 되고, 그걸로 해서 먹고 살, 잘 먹고 잘 살면 될 것이다.
네. 네.
이렇게 이제 했는데, 에이아이 시대가 도입되면서 어쩌면은 어떤, 어, 먹고 사는 거가 문제가 아니고, 이제는 인간 존재 자체에 대한 존립에 대한 문제가 지금 여러 가지, 예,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그게 첫 번째가 뭐냐면, 어, 에이아이가 인간의 지능을 넘어서서 이천삼십 년이 되면 이백삼십이 넘는다고 하는데, 인간과 격차가 너무 커져 버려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인간이, 네가 에이아이보다 너무나 좀 소외된 인간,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이런 차원에서 지금 교육이 일단 일 차적으로 바뀌어야 되고요.
네. 네.
이걸 또 뛰어넘어서 미래학자인 엘빈 토플러 이하 여러 미국의 교수들이 영성의 시대가 온다라고 그래요. 그게 뭐냐면 어, 에이아이 시대가 아이큐가 이백삼십 넘어가니까 이걸 넘어서는 인간을 요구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어, 호모 데우스라는 책이 나오는데 이게 뜻이 신이 된 사람들 이런 뜻입니다.
네.
이 책 이름이.
네.
그러니까 신이 된 사람들 정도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두 개가.
네.
이런 차원에서 아직도 우리 교육은 먹고 살고 잘 먹고 잘 살면 되겠다는 그 교육에 맞춰져 있다는 거죠.
음. 네.
예, 이런데 어떻게 지금 해야 될까요?
지금 뭐 잘 먹고 잘 살아야 되는 게 사실 맞긴 하잖아요.
그렇죠. 인간의.
그냥 뭐, 예, 의식주라고 한 것처럼 일단 옷을 뭐 두 개 입고 다니진 않죠.
음, 네.
그냥 어쨌든 옷 한 벌을 입고 내가 배고프지 않게 먹고 그냥 살 수 있는 어쩌면 의식주가 가장 중요한데 지금 저희들은 어, 요즘에 풍요로움이 계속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게 결핍이 아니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풍요로움을 별로 갈구하지 않는다.
음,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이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일을 안 하려고 하는 거는 돈이 그 정도까지 필요 없다.
음,
내 사는 데 있어서의 기본적인 것만 가지면 된다.
음,
이렇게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 지금 다 돈을 벌기 위해서 많이 뭐 물건을 팔아서 살았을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근데 이렇게 물건을 팔던 사람들이 안 팔리는 거예요.
네. 음,
왜냐면 사람들이 이제 풍요로움이 이미 있으니까 별로 원하지 않으니까 이런 사람들이 장사가 잘 안 되죠.
음, 어, 그렇죠.
장사가 안 되면 지금 당장 어렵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쩌면 계속해서 로봇을 통해서 계속 물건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음, 음,
사람들은 사실 원하지 않는 물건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고, 어, 내가 생각 그 자체가 사실은 저는 소외된 인간이라고도 봅니다.
네. 네.
원하는 것이 아닌 지금 아직까지도 그래도 돈에 이런 물질 만능주의에 아직까지도 사로잡혀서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요.
음, 음, 네.
지금 그러다 보니까 그걸 또 이제 뛰어넘는 인간이 이제 결핍을, 자기네들이 느끼는 결핍은 이런 물질의 결핍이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음, 음,
지금은 정신적인 결핍.
네, 네. 음,
내가 내 인생을 내가 살아야 되는데 무언가 주변에 뭐 누군가에 의해서 아니면 짜진 판에서 살아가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결핍 때문에 이제 뭔가 인간이 이 세상에 인간으로서의 어떤 초월된 상태인 호모 데우스라는 음, 뭐 이런 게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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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음, 인간의 의식을 보면 육적인 사람이라고 해서 육의 에, 어떤 욕망, 그걸로 먹, 먹어, 잘 먹어야 된다든가, 살아남아야 된다든가, 뭐 잠, 잠을 자야 된다든가, 편히 살아야 된다든가, 이런 것이 육적인 욕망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한다면, 그게 한 차원 높아지면 정신적인 욕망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걸 갈구한다는 거죠.
네. 네.
그런 것들이 자기가 만들어내는 사상이나 이념, 이런 것들이란 말이죠.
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지식들을 얻게 되는 것인데, 지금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서 이제 정보 지식 사회가 넘쳐나면서 지식이 다 넘쳐나 버려요.
네.
그리고 에이아이가 결국에는 지능 자체가 인간의 두 배가 된다는 거예요. 이천삼십 년이 되면 거의 한 이백삼십이 되는데, 근데 거기에 따라서 결핍은 무엇이 생기냐, 이게 중요해요.
네. 네.
거기에 따른 결핍은 뭐냐면 자기 존재에 대한 결핍입니다. 내가 존재가 설 자리가 없어요.
네.
에이아이가 모든 일을 다 해버려. 세상 모든 일들을. 그러니까 인간이 할 일이 없다니까 여기에 오는 큰 결핍은 자기 인간에 대한 소외, 그 소외에 따른 공허함들이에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청소년들이 지금 자살률이 뭐 엄청나게 많다 그러고 정신적 대공황에 있는 학생들만 이백만 명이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네.
이런 상황 속에서 교육은 어떤 교육을 해야 되는가, 이걸 꼭 깊이 이 통찰이 필요한 거죠.
아, 네. 맞습니다. 지금 정신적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만약에 어떤 욕심으로 에이아이를 따라갈 것처럼 그 이상으로 가려고 하는 노력을 한다면 정신적으로도 뭐 거의 이제 극에 달아가는 거죠. 이런 상태에서는 더 이상 버틸 수도 없고, 그런데 에이아이를 따라가는 이런 삶이 아니라 지금 아이들이 자신의 이런 그 본질적인 부분들을 탐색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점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왜 전염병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지금 사람들은 이렇게 정신적으로 혼란하다 보면 여기에서 정신적인 혼란이 전염되는 부류가 있고요.
음.
여기서 벗어나는 부류가 또 나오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벗어나는 부류들은 또 그런 전염병으로 의식, 의식이 한층 높아지는 부류가 나올 수뿐이 없는 때다.
음.
이런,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 에이아이의 어쩌면 이백삼십이라는 것조차도 어쩌면 사람들이 그렇게 지능이 높아질 수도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정신적인데 매여 있는 사람들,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런 부류들은 정말 도태될 수뿐이 없는.
그렇죠.
그래서 지금의 교육은 계속해서 우리 아이들이 이런 교육을 받는다면 도태될 수뿐이 없는 이런 교육이다.
음.
그래서 하루빨리 우리 아이들한테 필요한 교육이 좀 진행돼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죠. 어, 정말 뭐 우리가 쉽게 이렇게 생각하면 뭐 어떤 시대가 올 것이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정보화 시대 때를 보면 처음 컴퓨터가 들어오면서 여러 가지 이제 좀 피해들이 있었죠. 왜냐하면 어, 게임에 막 몰입돼 가지고 중독된 아이들도 나오고, 그런데 어떻게 보면 나중에 게임을 잘하는 아이들이 대단한 어떤 직업으로서 또 이렇게 변해가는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네. <laughs> 그쵸. 네.
이 시대의 변화라는 것은 좀 거기에 도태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또 그걸 앞서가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네. 네. 그쵸. 네.
음, 그런 차원에서 이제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서 에이아이가 탁월한 어떤 능력들을 발휘할 거예요.
네. 네.
그런 속에서 어떤 사람들은 소외되고 공허감 속에 빠지는 청소년들도 있지만, 이걸 뛰어넘는 또 청소년이 있다 이런 얘기죠.
네. 네.
그 교육을 뭐라면 영성교육이라고 해요.
네.
그게 이제 바로 인간의 자아를 넘어선 상태에서의 자기 존재를 알고 자아를 넘어선 상태에서의 지식인데 이걸 신성이라고 그래요. 네.
네.
이러한 것들이 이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게 영성시대가 온다는 거거든요.
네.
이러한 시점에서 어, 우리는 어떤 교육 쪽으로 이제 준비가 돼야 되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네.
네. 지금 말씀처럼 뭐 물이 한 음, 물컵에 있는 물을 보고서도 '아 물이 반이나 남았네.
음.
또 아 벌써 뭐 반뿐이 안 남았네.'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사실 똑같은 상황에서도 에이아이를 잘 활용해서 긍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추구할 수 있는 부류도 있겠죠.
그렇죠.
예. 근데 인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그 생각에서 '내가 이게 반이나 남았네.'라고 하는 생각, 이런 생각들은 자기 마음에서 들어오는 생각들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 영성교육이라는 거는 어디서 남한테 주입을 받는 이런 교육이 아니라 자기 안에서부터 내면에서부터 나오는 실제 교육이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지금까지 뭐 이렇게 밖에 외부에서 받던 교육이 아닌 안에서 넘쳐날 수 있는 교육을 하기 위해서라도 이 교육의 시스템이 바뀌어야 되는데, 그것이 지금의 시대적으로 영성이다, 신성이다 표현하지만 이게 가장 인성의 교육이었다. 인성의 교육을 제대로 아이들한테 입시 위주의 교육이다 보니까 적용하지 못했다. 그래서 우리가 인성교육, 이 영성교육을 우리 아이들한테 다시 시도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어떻게 보면 새로운 시대, 영성의 시대에서 필요한 요구들을 보면 제가 볼 때는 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직감 같은 것들인 것 같아요. 직감.
네.
네. 어, 사고도 중요하지만 인간 원래 가지고 있던 그 신성한 그런 능력들은 직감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그런 직감을 어떻게 늘려줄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한 거 하나고, 또 하나는 자각에 대한 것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자기를 각성하는 게 필요해요. 왜냐하면 자기 존재에 대해서 우선 어떻게 판단하느냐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 뭐 내가 어, 응?
네.
자기의 그 정하는 대로 자기가 하잖아요.
음.
내가 누구냐, 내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자기가 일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음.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네.
근데 그런 교육들이 중심으로 돼서 해서 뭐 요즘에 뭐 명상도 하긴 해요.
네.
그러나 더, 더 깊이 필요한 교육들은 자기 자각을 할 수 있는 거와 자기 직관을 길러주는 것, 이런 것들이 정말 필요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우리가 이 시대를 맞이하면서 교육의 맥을 잘 잡고 미리 준비하시는 그런 지혜로움이 필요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음. 네. 네. 참 교육은 정말 조금 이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게 누구 하나의 뭐 교육, 누구 한 사람의 말로 시작되기는 참 어려운 게 교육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주입식의 교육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가 사실 자각할 수 있는 교육이 돼야 되는데 이것 역시도 주입식으로 해서는 절대 자각이 되지 않잖아요. 스스로가 느낄 수 있는 교육, 이렇게 하려면 우리 선생님들이 또 선생님들도 그런 음, 영성의 교육을 교육 받으셔야만 가능하다.
음.
그래서 이거는 어디 시작은 물론 또 하나부터 해야겠지만 이런 부분들이 좀 정책적으로 좀 펼쳐져서 같이 좀 전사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교육이 돼야 되겠다.
음.
하루빨리 그런 날이 오기를 좀 기대해 봅니다.
네. 아, 우리가 지금 다가오는 에이아이 시대와 함께 영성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는데 우리 교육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 이런 생각들을 해볼 때 지금 우리는 일반적인 교육 가지고는 상당히 어렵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 에이아이 시대 다음으로 온다는 영성의 시대는 에이아이, 결국 우리 청소년들이 에이아이의 지배를 당하느냐 아니면 지배를 하느냐 이런 중요한 부분에 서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걸 지배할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오냐면 인간으로서 자기를 들여다볼 수 있는, 자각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자기를 깊이 성찰할 수 있는 능력, 그 다음에 외부의 것을 아주 꿰뚫어 볼 수 있는 통찰력을 길러줘야지만이 그것을 넘어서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나라는 한 존재를 뛰어넘어서 자아를 넘어선 그런 존재로서 성장해야지만이 영성의 시대의 주도적인 인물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어, 영성교육 토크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